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휴비딕 회사의 토미디럭스 적외선 귓속형 체온계입니다. 예, 제가 휴비딕을 좋아해서 예, 이렇게 정확하고 유용하고 빠르고, 그래서 필터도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게 쿠팡으로 배송이 왔는데 물건을 던지나 봐요. 찌그러졌습니다. 쿠팡 관계자님이 이제 보신다면 좀 제발 던지실 거면 충격 완화 포장을 해주시고 던지시는 걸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체온 측정 가능하고요. 예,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열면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안에 없죠? 필터 서른 개라고 써있는데 열다섯 개씩 들어있어요. 필터는 그냥 얇은 막같이 생겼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예, 예. 헤어캡 같이 생겼어요. 근데 거의 안 써요, 사람들이. 예. 이거 뭐 쓸 때마다 뭐 필터 끼고 필터 끼고 필터 끼고, 그게 사실상 쉽지가 않거든요. 예, 본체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케이스가 있고요. 넣어서 보관하는 건데 이렇게 세우실 수도 있고요. 보관할 수도 있고요. 예, 스탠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설명서를 볼게요. 설명서 내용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어, 정상 체온, 이제 우리는 귀니까 삼십오 점 팔에서 삼십팔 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연령에 따라 예, 또 달라질 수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내용만 볼게요. 네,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돼 있고요. 예, 보관 스탠딩이 또 가능하다. 방금 보여드렸죠? 예, 필터는 이런 식으로 착용하는 겁니다. 위에. 예, 이렇게 스탠딩이 가능하다는 내용이고요. 야, 이 제품은 그 동그라미 건전지 있죠? 씨알 이공삼이 가장 많이 쓰이는 이공삼이 씨알, 예, 이 사이즈가 들어갑니다. 예, 제가 실물로 보여드릴 거고요. 필터 교체 같은 경우에는 빼시고 넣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저, 그 버튼을 기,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메모리 된 게 이제 초기화가 되는데, 뭐 초기화는 굳이 시킬 필요가 있나 싶어요. 예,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좀 유용한 팁이 있는데, 유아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당기고 성인 같은 경우에는 위로 당겨서 측정을 하면 더 좋다고 하네요. 예, 뭐 조명 기가, 기능이 있는데, 조명 기능이 있는데 이거는 누르면 불빛이 나옵니다. 네, 그 외에 뭐 내용은 뭐 별거 없고요. 어, 제품을 열어보시면은 필터가 장착돼 있습니다. 예, 장착돼 있고요. 일단 이게 버튼이고요. 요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조명. 조명은 어두워야 보일 거예요. 아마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예, 조명 같지 않은 조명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멜로디를 누르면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멜로디를 뭐 그 저거 뭐 하, 뭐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멜로디 버튼을 누른다라고 뭐 나와 있는데, 뭐 띠리리 띠리 띠리리 띠리 띠리 띠띠 띠 띠띠 띠 띠 이런 식으로 나와요. 네. 그리고 이 전원 버튼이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뒤에, 뒤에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삐 소리와 함께 측정이 되죠. 현재 여기는 이십칠 점 팔 도. 그쵸? 예. 제가 귀를 넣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귀에, 귀에 넣었고 누를게요. 자, 삼십팔 점 육 도가 나왔습니다. 저는 열이 있어요, 지금. 열이 있는 것 같아요. 머리가 좀 아파요. 무서워요. 네. 그리고 이 필터가 있는데, 이 필터는 뭐 그, 뭐 쓸 때마다 뭐 교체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솔직히. 예. 이거 뭐 쓸 때마다 교체를 어떻게 합니까? 계속 갈아야 되는데, 그럼. 그쵸? 예, 그건 말이 안 돼요. 그냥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재볼게요. 귀에 넣으시고, 성인은 위로, 하늘 방향으로 귀를 당겨서 측정하면 더 정확하다 그랬죠?
어? 아, 삼십 초가 지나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응, 그래서 다시 켜야 돼요. 네. 삼십팔 점 삼 도가 나왔습니다. 네. 약간의 미열이 있죠. 네. 끄는 건 어떻게 끄냐? 그냥 꺼져요. 예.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